하루하루가 매일매일 떨리고요.
네네.
밤에 잠을 못 자고요. 힘드네요.
그 정도로.
<laughs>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.
네.
이게 촬영 일정도 좀 놀라우셨겠지만 홍보 일정도 많이 벅차셔서 좀 많이 힘드시겠지만,
어, 근데 이렇게 늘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어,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요.
네.
여러분께 에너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설현 씨, 오늘 또 많은 팬분들이 함께해 주셨어요.
네.
예, 알겠습니다. 자, 그래요, 그래요. 내 눈엔 김설현만 보인다고.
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설현 씨도 안시성에서 이렇게 대선배님들과 함께한 소감 좀 여쭤볼게요.
어, 굉장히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선배님들께서 워낙 잘 챙겨주셔서 어, 그렇게 힘든 점은 없었던 것 같고 든든한 마음으로 잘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.
예, 영화 속에서 어떻게 미모가 빛을 발하나요?
어, 어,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
<laughs> 알겠어요, 알겠어. 어, 저기 죄송한데 제발 좀 조용해 주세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
조금만 도와주세요. 저희 얘기도 해- 하고 그래야 되니까. 네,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.
그래요, 그래요. 아, 너무너무 우리 팬분들 감사드리고 엄태구 씨와 정은채 씨께도 질문 드릴게요. 굉장히 고된 촬영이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좀 가장 기억 남는 장면 혹은 기억 남는 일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 먼저 우리 정은채 씨, 예, 답변해 주실까요? 네.
어, 사실 저는 전쟁터에서 직접